자, 음,
네, 네. 저는 이제 캐리스터 목사님 만나서 예, 돌파가 너무 빨리 일어나고 사역이 너무 많이 풀어져가지고 저번 주에는 너무 제가 바빴어요. 그래가지고 유튜브도 안으로 줌으로도 못 들어가고 그리고 생각 여러 개 생각과 마음 이거 숙제도 못하고 아니 예수님과의 데이트도 <laughs> 못하고 그래서 음, 에, 그동안 막혔던 것들이 뚫어지고 관계가 풀어지고 어, 하나님이 또 있어야 협력할 사람들을 또 오게 하시고 그리고 함께 기도해야 할 사람들을 너무 많이 붙이셔서 밤마다 같이 철야하고 어, 그러면서 너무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고 그래서 항상 예, 캐리스터 목사, 어, 선교사님하고 함께하고 싶고 생각만 해도 즐겁고 그 웃는 모습과 주님과 너무 사랑하는 그런 그런 마음, 생각, 성품, 주님의 신부의 그런 모든 것들이 읽어지고 느껴지니까 그냥 생각만 해도 눈물 나고 너무 가슴이 따뜻하고 그래서 제가 너무 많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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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늘 마음은 이곳에 함께 있고 또 앞으로 하나님이 하실 일이 너무 기대되고 그리고 여태까지는 내가 어떻게 사역을 해보려고 했는데 그것이 얼마나 악한 마음이었는지 악한 생각이었는지 늘 지금 느껴지고 이 모든 하나님이 하시는 사역은 하나님이 하시고 나는 어디에 있어야 하느냐.
음, 음, 음,
하나님의 마음에 마음을 품은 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내가 통로로 사용되고 있다.
음, 음.
그러나 내 마음은 무릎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아멘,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고 하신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처럼 내 마음은 늘 내가 지켜야 된다는 거.
아멘. 음,
이 마음을 빼앗기면 그때부터는 교만과 이제는 내 일이 되어버린다. 하나님이 사역은 하시고 나는 그냥 나를 지키는, 내 마음을 지키는, 그래서 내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그것이 가장 성을 빼앗는 자보다 더 귀중한 일이고 가장 내가 해야 할 일이다.
음, 음,
오늘도 여기 오자마자 하나님이 막 너무 기름 부음을 많이 주시고 눈물을 얼마나 주시고 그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너무 와닿는 것에 오늘 너무 또 통곡하고 나를 또한 새롭게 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감사합니다.
아, 우리 목사님 더, 더 건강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십 년 부흥사역으로 하셨던 분이세요. 근데 진짜 겸손하신 거예요.
목사님들이 여기 오신다는 거 무진장 겸손하신 거예요. 아마 종교 영역에 있는 분들 보면은 제가 뭐 제가 쟤한테 뭘 할 게 있다라고 그냥 그러실 텐데 여기 목사님들 참여하신 분들은 정말 하나님이 찾으신 그 한 분 한 분이신 거예요.
아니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